안녕하세요. 저는 돼지핑거 미니카의 슈팅스타 분석을 맡은 토끼핑거입니다. 오늘은 슈팅스타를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미니카가 지나갈 때 금빛 꼬리를 만든다는 슈팅스타. 속성은 빛 속성이며 밤하늘에 멋진 빛의 꼬리를 만들어준답니다. 해당 미니카의 강점은 암흑 속성 미니카에 강합니다. 속도가 엄청 빠르며 슈팅스타의 뒤를 쫓아간다면 빛의 꼬리에 눈이 부셔 앞을 보지 못한다네요. 다크섀도우나 블랙드래곤은 슈팅스타보다 눈부셔서 사고 나는 일이 허다하다고 합니다. 약점은 의외로 강력한 빛 속성에 약합니다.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태양 미니카 앞에서는 슈팅스타의 빛의 꼬리가 보이지 않는다고 하네요. 또한 반사 미니카는 자신의 빛을 반사시켜 자신의 꼬리에 눈이 부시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네요. 라이벌 미니카는 같은 밤하늘의 멋진 빛의 수를 놓는 은하수 미니카라고 합니다. 밤하늘에 멋진 장관을 펼치는 두 미니카는 서로 자신을 뽐내기 위해 열심히 빛을 낸답니다. 슈팅스타는 매우 빠른 스타일이나 안타깝게도 직진은 잘하지만 커브길을 만나면 고생을 해요. 그래서 꾸부정한 산악길은 잘 안 간다고 합니다. 슈팅스타의 능력을 살펴볼게요. 공격력 삼, 방어력 삼, 속력 오, 가속도 오, 커브 이, 부스터 사, 총점 이십이 점을 가진 만능 미니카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부스터 모드를 만들어 봐야죠. 부스터 모드는 돼지핑거가 접어줄 거예요. 그럼 접으러 가볼까요?
네, 돼지핑거입니다. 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부스터 모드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부스터 모드 슈팅스타. 짠! 이것이 바로 부스터 모드 슈팅스타. 자, 앞모습, 그리고 옆에 날개가 접힌 모습, 그 다음에 뒤에 부스터 네, 부분입니다. 네, 화려하게 불이 나갈 것 같은 모습이죠? 자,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자, 슈팅스타를 가져와 주시고요. 없으신 분들은 제 슈팅스타를 참고해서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이쪽, 이쪽 부분을 안쪽으로 접어줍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스피드가 더 빨라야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는 부분이고요. 뾰족해졌죠? 그런 다음에 양쪽 부분을 조금 더 네, 날렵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접어줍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접었습니다. 네.
여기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우리 별 모양, 별 모양이죠. 별 모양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접어줍니다. 요렇게. 네. 꾹꾹 눌러주시고요. 짠. 네. 부스터 모드 날개 쪽 접는 부분 완성. 마지막 꼬리 부분이에요. 꼬리 부분이 어려운데 잘 보세요. 얘를 윙 펼치고요. 펼친 다음에 해당 부분을 자 내려주시고요. 내려주신 다음에 얘가 좀 안쪽으로 접혔죠? 바깥쪽으로 여기 꺾인 부분 중심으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접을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네, 이쪽 모서리 맞게끔, 네, 여기에서 이쪽 양쪽 모서리 맞게끔 한 다음에 살짝 내려주시면, 네, 이렇게 모아서 반대쪽으로 접어주시면, 네, 아까는 안쪽으로 왔지만 이번엔 바깥쪽으로 왔죠? 자, 그래서 뒤에서 보면 쭉 불이 나갈 수 있게끔 엄청난 양의 불이 나가서 앞으로 빨리 전진할 수 있게끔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날렵하게 양쪽을 네, 요만큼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네, 요렇게. 그러면 살짝 열어주면 이런 식의 모양이 되죠. 네, 마지막 부스트 모드의 네, 이쪽 부분입니다. 이쪽 부분에 지금 이쪽이 안쪽으로 접혀 있는데, 자, 들어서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요렇게 바깥쪽으로 접힐 수 있도록. 자, 여기도 불 나가는 부분. 네, 이쪽도 이 부분을 바깥쪽으로 접어줍니다. 자, 여기도 불 나가는 부분. 양쪽이 불이 쿵쿵쿵, 여기서 불이 쿵쿵쿵. 엄청 빠르겠죠? 자, 부스터 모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전부 다 완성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슈팅스타 두 가지 종류가 됐죠? 기본 모드, 그 다음에 부스터 모드. 자, 다음 주는 네, 여성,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던 대로 슈팅스타의 슈퍼 모드를 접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슈퍼 모드죠. 네, 슈퍼 모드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